네, 안녕하세요. 주식하늘입니다. 이번 영상은 신풍제약 관련해서 같이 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추천주에 대한 리뷰 이어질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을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풍제약이고요. 신풍제약 같은 경우는 결국 십삼만 원 깨고 내려와 버렸네요. 이제 최근에 화이자 관련주로 엮여서 올랐던, 어, 신풍제약인데 크게 부각되지 않고 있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화이자에 관련된 이슈가 되게 크게 있었습니다. 자, 같이 한번 보면은 화이자 코로나 백신 예방 효과 구십 퍼센트 넘어 마침내 빛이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뭐 그런 얘기들은 있었어요. 어, 미국의 대통령이 어떤 이제 확정이 되면 백신 회사 중에서 어느 쪽이든 약간 이제 선물로, 어, 임상 결과를 공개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이제 내용들이 뭐 말이 나오기도 했었는데요. 결국 이제 바이든 후보가 당선이 된, 당선이 확정이 되면서 어떤 요런 이렇게 좋은 이슈가 바로 이렇게 나와주는 모습인데, 우선은 지금 중간 결과에서 전문가들의 기대를 뛰어넘는 효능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구십사 명을 분석한 결과 자사 백신이 코로나십구 예방에 구십 퍼센트 이상의 효과를 발휘한 것으로 나타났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동안 어떤 이제 과학자들이 최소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효과를 가진 코로나십구 백신을 기대해 왔다고 방송이 전했다. 그래서 뭐, 음, 파우치 미 국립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 소장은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만 돼도 효과적인 백신도 그런대로 괜찮다라고 이제 밝혔다고 하는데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의 효과를 내게 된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되게 의미가 있다. 그래서 뭐 독감 백신은 감염 위험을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낮춘다라는 거. 그래서 화이자 코로나십구 백신의 경우 홍역 백신만큼 예방 효과가 강력하다라고 이제 밝혔다고 하는데요. 그랬을 때 이제 뭐 앞으로 이제 뭐 부작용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다 이제 검증이 완료된 후에 상용화되기까지가 이제 내년 초쯤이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화이자 관련해서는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일약품을 추천을 드렸었고요. 그쵸? 제일약품을 추천을 드렸었고, 얘가 벌써 제가 오만 사천오백 원 드렸기 때문에 이때 드렸잖아요. 오만 사천오백 원 드렸는데 얘가 벌써 십만 원 갔어요. 두 배 간 거예요. 이런 종목 제가 유튜브에서 정확하게 가격까지 찍어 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laughs> 매수하신 분들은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진짜 매수하신 분들은 저희 그 이제 주식하는 고객센터로 여러분들 인증샷 한번 보여주세요. 네, 저 정말 너무, 어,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보시면 실제로 매매를 하고 있다라고 저도 좀 알고 싶어요. 이렇게 추천주를 주는데 여러분들이 매수를 할까 과연? 이런 것들 계속 남아있거든요. 제가 이제 추천을 하는 데 있어서 아무 종목이나 드리지 않습니다. 최대한 신경 쓰고 고심하고 앞으로 갈 종목인지 얘가 소외받을 섹터인지 아니면 지금 주목받는 섹터인지 다 분석해서 여러분 드리는 거예요. 실제로 브이아이피방 회원님들 한테는 이제 더 넓은 영역으로 드리지만 그 중에 뽑아서 드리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일약품 매수하신 분들 정말 정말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제가 또 신풍제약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어떤 종목 추천드렸었죠? 아스트라제네카, 에스케이케미칼 여러분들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엠에스시아이 편입 이슈, 실적, 그리고 뭐 백신 다 뭐 통틀어서 에스케이케미칼 제가 추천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요 삼십오만 원 부근에서 이거 매수하신 분들도 지금 벌써 수익이 얼마예요? 그쵸? 어, 여러분들 이런 것들 신풍제약 영상 보신 분들은 꼭 정말 축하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영상에서 다 분석해드리면서 추천주 드리면서 안내를 해드렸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런 정보들을 제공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따라와 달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뭐 화이자 백신 관련해가지고 어, 관련주들이 또 뜨고 있죠. 화이자 백신이 영하 칠십 도에서만 단 오 일만 보관이 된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런 문제점이 노출이 되면서 일신바이오, 라파스, 서린바이오, 오텍, 지에스티 요런 것들이 또 오늘 급등이 나오고 있다. 오늘 시장 전체적으로 어떤 이제 상승 종목들의 초점이 화이자 쪽에 맞춰져 있다라고 여러분들도, 어, 보실 수가 있을 건데, 지금 그랬을 때 이제 추천주를 제가 조금 드려봐야 되는데, 음, 우선은 조금 더 보고 싶어요. 장이 아직 완전히 종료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그리고 여러분들 이것도 빼놓을 수가 없죠. 케이피에스 생명과학. 케이피에스 생명과학 제가 추천주 드리지 않았습니까? 요날. 그쵸? 요날 추천드렸고요. 이날 바로 상한가 가고 오늘 바로 이렇게 또 점상.
이것도 여러분들 진짜 이거 다 이번 주에 일어난 일이잖아요. 이거 정말 딱 요날, 그쵸? 금요일날 제가 추천을 드렸고 여러분들 매수해서 상한가까지, 그쵸? 물론 이제 소마젠은 여러분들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서 잘라주셨어야 돼요. 얘가 이제 오늘 조금 급락 나오면서 잘못됐는데 이런 것들은 조금 여러분들 바로 칼, 칼로 이렇게 자르듯이 칼 손절 해 주셔야 되고, 케이피에스 생명과학이나 뭐 제일약품이나 이런 것들 제가 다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다라는 거. 그리고 어제 추천주는 뭐 이수화학, 이수화학도 여러분들 수익 중이실 거예요. 제가 만 삼천 원 요렇게 드렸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뭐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일 것 같은데요. 그래서 요런 것들 수익 잘 챙겨주시고요. 어, 티케이케미칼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드린 매수가는 천구백오십 원이었는데 육십 원 찍고 움직이고 있어요. 만약에 매수하신 분들은 얘 마이너스 삼 퍼센트 잡고 조금 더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여기 라인, 여기 라인 지지하는 게 좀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추천주 매수하신 분들 모두 모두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아, 유튜브로 보니까 나는, 어, 주식하는 거 투자 성향이 잘 맞는 것 같다. 주식을 조금 더 제대로 어떤 이제 방향성을 가지고 매매를 하면서 공부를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원 플러스 원이고요. 투 플러스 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루 오천오백 원, 하루 삼천삼백 원에 저랑 같이 주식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계속해서 뭐 요런 종목들 이제 시, 이제 흐름상, 시장 흐름 따라가면서 앞으로 요런 종목들 봐라. 지금 요런 종목들 봐라. 오늘은 이런 종목들 봐라. 제가 이제 어제 브이아이피방 회원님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지금 뭐 모더나, 화이자 다 급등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지금 모더나, 화이자, 아스트라제네카가 어떤 이제 백신 성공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화이자랑 아스트라제네카는 급등이 나왔다. 근데 모더나가 안 나왔다. 그래서 여러분들 모더나 쪽 봐라. 이런 말씀을 또 드렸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죠? 오늘 모더나 관련주, 뭐 파미셀, 음, 지금 한번 볼까요? 파미셀이랑 급등이 나왔죠. 요렇게, 그쵸? 그리고 에이비 프로바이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다 제가 안내를 해드린다는 거예요. 이 리딩이 어제 이제 회원님들한테 다 드렸던 내용이다라고 여러분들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어떤 종목들로 봐야 되는지 이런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말 되게 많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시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세요. 소외당하지 마세요.
정말 소외당하지 마세요. 제 유튜브에서도 여러분들 소외당하지 말라고 케이피에스 생명과학 추천드리고 제일약품 추천드리고 오늘도 이수화학도 어제 추천드려서 오늘 또 수익이지 않겠습니까? 그쵸? 이런 것들 차라리 이제 모르면 차-, 어, 이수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따라 하실지언정 소외되지 마세요. 그러니까 누구 말 듣고 하는 것도 중요한데 여러분들 스스로가 시장을 조금 어떻게 봐야 하는지 그런 큰 그림을 그리고 접근을 하는 게 중요한 포인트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지금 같은 시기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제 앞으로가, 앞으로가 이제 더 중요하잖아요. 이천이십일 년도가 되면요, 우리 대선 앞두고 이제 인맥주다, 대선 정책주다 요런 것들 이제 가기 시작할 거예요. 근데 테마주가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시장 자체가 테마로 움직이기 때문에 쉽게 소외받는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어떤 종목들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제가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캐치를 해드리면서, 아니면은 장중에 어떤 코멘트를 통해서 여러분들 뭐 실적이 뒷받침되는 테마주 같은 경우는 조금 끌고 가도 돼요. 이제 테마주 같은 경우는 실적이 안 좋은 경우가 있는데 그런 종목들은 제가 단타로 끝내는 경우가 많고 웬만하면 매수를 잘 안 하거든요. 어, 근데 실적이 받침이 되면서 좋은 정책 관련주를 엮일 가능성이나 어떤 인맥 관련주다라고 했을 때는 실제로 매매를 시킬 겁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을 지금 옥석 가리기 하고 있는 중이고요. 앞으로 저희 브이아이피방 회원님들은 저랑 같이 그런 종목들을 매수를 하게 되겠죠. 정책적으로 크게 부각될 어떤 그린뉴딜의 대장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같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랬을 때 지금 그래서 이제 저희 방 회원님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여러분들 뭐 현금을 일정 부분은 어, 비중을 꼭 맞춰달라라고, 어, 이미 이렇게 주문을 해 놓은 상태고요. 여러분들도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함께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벤트 때 오셔서 전반적으로, 어, 연말 마무리부터 내년 초까지 어떤 준비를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영상을 여러분들도 네, 이벤트를 통해서 같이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수화학 여러분들 굉장히 큰 수익일 텐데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어제 추천주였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 잘 챙겨주시고 요런 종목들 앞으로 한두 종목으로 나는 부족하다, 더 많은 종목들로 대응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벤트 때, 어, 같이 함께 매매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삼십삼만 원에 원 플러스 원이고요. 사십사만 원에 투 플러스 투입니다. 그러니까 사십사만 원 하시면은 여러분들 하루 삼천 원에, 어, 브이아이피 리딩을 받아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하루 삼천 원이면은 아메리카노 제일 싸게 판대랑 가격이 비슷하죠.
어, 그런 것 같은데. 음, 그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면서 그냥 돈 번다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매일 벌지는 않겠죠. 저도 사람인데 매일 제가 주는 종목들이 급등을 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확률적으로 전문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어떤 계좌를, 어, 이끌어주는 데 있어서 더 높은 성과를 낼 수는 있겠죠. 뭐 오늘도 이수화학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그쵸? 그리고 뭐 그동안에 추천주들도 봐도 여러분들 수익 많이 나셨잖아요. 저는 유튜브 회원님들 제 영상 보신 분들 정말 부러워, 부러운 것 같아요. 이제 저는 전문가이기 때문에 실제로 매매를 하진 않습니다. 네, 저는 실제로 매매를 하진 않는데 제 추천주로 매, 매수하신 분들은, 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오히려 부럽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더 많은 종목들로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번호로 여러분들 성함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이제 신풍제약 같은 경우는 저는 사실 이제 신풍제약은 치료제로, 어, 크게 상승이 나왔던 종목이잖아요. 그래서 뭐 말라리아 치료제 파라맥스, 피라맥스죠. 네, 피라맥스에 대한 어떤 이제 성과적인 부분들, 그런 것들을 조금 봐야 되지 않나. 거기에 대해서, 어, 뭔가 결과가 있어야지 조금 주가의 탄력을 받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당장은, 어, 조금 지루할 수 있겠다. 그리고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까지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방금 제가 파라다이스 종목을 보고 있어가지고 파라맥스라고 좀 잘못 말했는데 피라맥스입니다. 그래서 무튼 신풍제약 같은 경우는 보유하신 분들은요, 여러분들 리스크 관리 잘 해주시고요. 저는 일단 이제 오일선 지지로 해서 보셔라. 근데 뭐 지지 확인도 하기 전에 오늘 그냥 바로 조금 떨어진 모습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는 조금 리스크 관리하시고 신규 매수 같은 경우는 조금 자제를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지금 뭐 여기서 급등이 나온다? 뭐 이슈가 정말 좋은 게 있으면 급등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딱히 거, 그렇게 기대할 만한 요소가, 어, 부족하다라고 조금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종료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어, 이제 추천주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한 종목 또는 두 종목을 한꺼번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아직까지 안 눌러주신 분들 좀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이번 주까지인데 사실 여러분들 빨리 오셔서 빨리 적응하는 게 더 좋지 않겠습니까?
그때 와가지고 막 적응하고 매매하는 것보다 지금부터 시작해서 적응하고 하면은 이제 진짜로 뭐 다음 주부터는 어, 여러분들도 익숙해져서 조금 더 수월하게 매매 대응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도 다 생각을 해서 조금 선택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번호로 여러분들 문, 성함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